올 한 해는 좀 미국 물가 상승 거기에 따른 금리 인상이 주식시장을 계속 억눌렀는데요. 저는 뭐 시장 금리는 이미 하락세로 접어들었다. 주가를 결정하는 게 금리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기업 실적이 더 중요하다.
네.
저는 소비가 줄어들면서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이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지금은 금리보다는 이런 기업 실적이나 경기를 더 반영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더 무서운 게 이제 금리로 두들겨 맞는 주식시장은 끝났지만 이제 기업 시장이 빠지면서 주식이 두들겨 맞는 게 이제 초입 단계다 말씀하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매경 자이앤트TV 안갑성 기자입니다. 아, 연말 연시 앞두고 저희 김영익 서강대 경제대학원 교수님 모시고 내년도 시장과 경제 전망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아, 올해 정말 그 투자자에게 유독 가혹했던 시간이었죠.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과 부동산, 채권 뭐 다양하게 투자하셨다가 많이 손실을 보셨는데요.
예. 예.
어, 아무래도 교수님께서 올해 한 해를 어떻게 좀 기억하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뭐 제가 팔십팔 년 뭐 증권회사 들어와가지고 여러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만은 그 어려운 시기에서 가운데 하나였던 것 같고요. 사실 우리 모두가 가난해졌던 한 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물가는 올라가지고 실질저소득은 줄어들었는데 이도 뭐 자산가격까지 많이 떨어지니까 상당히 좀 힘들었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힘든 한 해, 정말 다들 저도 이제 사실 개인적으로 마음이 아픈 한 해였는데요. 올해 사실 손실을 입으신 투자자분들이 내년에 수시, 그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올해 복기를 잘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교수님. 그래서 내년 이후에 또 투자를 실패하지 않으려면은 투자자들에게 어, 어떤 걸 좀 어떤 조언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저는 뭐 늘 시대의 흐름, 거시경제 흐름을 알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는데요. 예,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경기가 수축 국면에 들어서면은 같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시대의 흐름, 거시경제 흐름을 조금 더 공부하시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사실 그 작년 유월까지만 하더라도 주가 삼천삼백 넘고 굉장히 낙관적인 전망이 많이 나왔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여러 가지 경제 지표가 그때 둔화되는 조짐을 선행지수부터 나타났었어요. 그래서 이런 시대 흐름에는 아시면 조금 더 자산 배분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 해를 보내게 됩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투자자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주제를 여쭤보도록 하는데요.
예. 예.
사실 내년에 이제 많은 분들이 금리 자체는 좀 천장을 찍고 이제 내려올 수도 있다 정도의 기대를 하고 계시고, 대신에 금리가 높아진 만큼 이제 기업들이 파산하거나 아니면 어 이제 실업자가 늘면서 어 가계 부채도 뭐 문제가 되고 이런 수, 소비도 줄이면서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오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하는 의견이 되게 많은데요. 교수님께서는 내년에 한국 경제와 세계 경제 전반적인 전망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내년에는 저는 경기 침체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당장 우리 경제도 사 분기부터 마이너스 성장에 들어섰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지디피를 구성하는 소비, 투자, 수출 어느 거 하나도 좋은 게 없거든요. 뭐 물가 올라가지 실질소득 줄어들었죠. 자산가격 떨어지니까 역의 부효과가 나타났죠. 금리 올리니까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기업들 투자 별로 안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게 수출인데 수출이 시월부터 감소세로 전환됐고 뭐 십일월, 십이월 들어와서 감소폭이 확대되고 있거든요. 아마 내년 상반기에는 전 세계 경제가 침체에 빠지면서 수출이 두 자릿수 감소를 계속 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두 자릿수.
네, 사실 그 십이월에 십 일까지 통계를 보니까요. 뭐 우리나라 지역별, 뭐 국가별 수출 통계가 나오는데 증가한 나라가 한 나라도 없거든요. 예, 그동안 저 미국 쪽으로 미국 경제가 좋아가지고 수출이 증가했는데 미국으로 마저 수출이 감소했어요. 그래서 이런 수출을 보면서 예, 세계 경제 침체가 가까워지고 있구나. 예, 그래서 내년에는 특히 수출이 감소하면서 우리 경제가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네, 수출 위주로 어, 우리나라 경제가 좀 타격을 입을 것이다 말씀 주셨는데요. 사실 촬영일인 지금 십이월 십구일 기준으로 지난주에는 좀 미국의 거시경제 좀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이 있었죠. 십일월 씨피아이 발표도 있었고 십이월 에프오엠씨 발, 그 이제 기자회견도 있었는데요.
예. 예.
이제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후로 많은 분들이 이제 진단을 해주시기를 내년에 금리 상단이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올라갔고 금리 인하도 내년 중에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연준 인사들이 좀 발언도 이어졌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채 십 년물 금리만 보자면 어, 경기 침체 우려를 반영해서 사 퍼센트대에서 삼 퍼센트 중반대로 이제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금리만 놓고 보자면 교수님께서 내년에 연준의 정책에서 좀 투자자들이 주목할 부분은 어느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뭐 시장이 연준 통화 뭐 저 정책에 참여하는 위원들보다 연준 위원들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미, 말씀하셨으면 미 십 년 국채는 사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최근에 삼 점 오 퍼센트 안팎에 숨지고 있는데요. 이 시장 금리가 떨어진다는 거는 내년에 미국 물가 상승률이 많이 낮아지거나 아니면 경제 성장률이 급격하게 위축될 거라는 걸 그런 걸 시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사한 거는 미 연준 위원들 이번에 보니까 물가 상승도 높았고 점도표도 올렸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저는 이번 십이월에 금리 인상이 마지막일 것이다, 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만 이번 거 점도표 보니까 뭐 내년 초에 한 번쯤 더 올릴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계속은 올리지 못할 것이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뭐 물가도 높고 고용이 진짜 좋죠. 네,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미 고용 모델 가지고 전망을 해보니까 고용이 내년 일, 사분기에 감소세로 전환되는 걸로 나오거든요.
예.
네, 그래서 지금 물가는 뭐 상승률 낮아지고 있습니다만 고용이 좋기 때문에 뭐 연준 위원들 금리 뭐 점도표 그 다음에 금리 인상 뭐 그렇게 계속 높인 것 같습니다만 이 고용이 감소하면은 예, 그분들 생각도 저는 바뀌리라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연준이 내년 뭐 일, 사분기 금리 한 번 올리면은 끝이 아닌가. 내년 그 일월 말 이월 초에 한번 에프오엠씨가 열리죠.
네.
뭐 그거로 저는 거의 마무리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그, 뭐, 제가 짧게 요약해드리자면, 이제 연준이 이제 십이월 에프오엠씨 때 그래도 금리를 생각보다 이제 좀 더 올리겠다는 발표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수님께서 보시기에는 내년에 이월 에프오엠씨 때 많아야 한 번 정도 더 올릴 수 있다 정도로 말씀을 이제 해주신 거죠.
예. 예.
네네.
지금 뭐 고용이 좋습니다만은, 예, 저는 좀 미국 데이터 보면서 미국이라는 나라는 정말 탄력적이다. 예를 들어서 고용만 하더라도 이천이십 년 삼, 사월 달에 코로나 때문에 예, 미국 일자리가 이천이백만 개 두 달 사이에 줄어들거든요. 십 년 동안 늘었던 일자리가 단 두 달 사이에 줄어들어버린 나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아이티 기업, 뭐 일본 금융회사들 좀 고용 줄인다고 그러는데 내년에 만약 경기가 침체가 오면은 갑자기 고용을 많이 줄여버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미국은 정말 이런 탄력적인 고용이 되게 좀 이제 특징적인 나라인데요.
예.
어, 사실 또 투자 관련해서 최근 교수님께서 이제 출연해주신 방송을 보면 이제 국채나 이제 우량한 회사채, 이제 더블 에이 등급 이상의 그런 회사채를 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조금씩 어, 분할 매수 해볼 만하다 정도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실 이제 보통 채권 투자하시는 분들은 수익률 곡선을 꼭 보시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미국 국채 수익률 곡선 기준으로 단기물인 이제 삼 개월물은 삼, 사 점 삼사 퍼센트 정도고요.
예.
오늘 어, 이 년물은 사 점 일구 퍼센트인데 반해서 십 년물 금리가 삼 점 오 정도로 이제 확실히 역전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장기적으로 채권 투자 포트폴리오 운용한다고 했을 때요.
예.
수익률 곡선을 보통 이제 역전된 상태가 무한정 지속되진 또 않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수익률 곡선의 정상화를 가정하게 되면은 장기물은 올라오고 단기물은 내려가면서 보통 이럴 때 이제 채권만 운영하시는 분들은 단기물을 사고 장기물 비중을 미리 좀 값이 떨어질 거니까요.
예.
아무래도 줄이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좀 길게 보면 수익률 곡선 정상화에 대한 좀 투자를 하는 게 어떨까?
예.
아니면 그냥 말씀하신 대로 최근에는 뭐 미국채 금리 십 년물이 이제 경기 침체 우려로 금리가 내려가다 보니까 그냥 국채 장기물을 사는 게 맞는지 채권 투자 뭐 생각하신 분들 중에서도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예, 제가 저 몇 달 전부터는 우리 뭐 십 년이나 미국 십 년 국채 수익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사실 십 년 국채 수익률은 많이 떨어졌거든요.
예.
그래서 좀 반등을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뭐 추세적인 상승이 아니고요. 저는 추세적인 하락 국면에 접어들었다. 그래서 십 년짜리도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은 사셔도 된다. 예, 그런데 저는 조만간 뭐 미국 금리 인상 시점, 종료 시점이 뭐 내년 일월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렇게 보면은 뭐 오 년짜리, 이 년짜리 이런 국채 수익률도 거의 정점이 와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십 년짜리보다는 차라리 오 년짜리, 이 년짜리 이런 걸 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국채 십 년물도 장기적으로 보면 괜찮지만 국채 이 년물과 오 년물을 단기적으로는 좀 더 이제 투자에 좀 더 유망하다고 이제 말씀 주셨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이것도 여쭤볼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많은 분들 이제 올해처럼 매크로가 장세를 좀 지배했던 이제 해가 없었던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사실 새벽까지 이제 유튜브 틀어놓으시고 씨피아이라든지 아니면 에프오엠씨 생방송을 이제 보시는 게 되게 좀 이례적인 풍경이었는데, 어, 십일월 씨피아이만 보면 이제 컨센서스보다 낮은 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시장은 오히려 강하게 반등하지 못했고, 오히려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발표된 소매 판매 지표가 이제 십육 일에 발표가 있었는데 이게 안 좋게 나오니까 나스닥이 한 이제 좀 상대적으로 많이 빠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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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원래 사실 이런 소매 판매나 실업 같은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오히려 연준이 공격적으로 금리를 못 올릴 거라는 기대감에 시장이 좀 환호하던 모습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최근에 좀 색깔이 좀 이제 연준이 이제 주도하던 역금융 장세가 아니라 경기 침체를 본격적으로 걱정하는 역실적 장세로 바뀐 게 아닌가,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예. 예. 예, 역실적 장세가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올 한 해는 좀 미국 물가 상승 거기에 따른 금리 인상이 예, 주식시장을 계속 억눌렀는데요. 예, 저는 뭐 시장 금리는 이미 하락세로 접어들었다. 주가를 결정하는 게 금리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기업 실적이 더 중요하다.
네.
그래서 금리는 떨어지지만은 기업 실적이 금리 하락폭보다 더 커지면 주가 떨어질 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소매 판매가 지금 지난달 좀 감소세로 전환됐는데 시월 통계가요. 예, 저는 이게 의미 있는 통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소매 판매가 왜 중요하냐면 미국 지디피 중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칠십 퍼센트입니다. 예, 그런데 제가 요새 관심 있게 쳐다보는 지표 중에 하나가 미국의 가계저축률이거든요.
예.
시월 통계 보니까 이 점 육 퍼센트예요. 가계저축률이.
어, 예.
굉장히 많이 낮아졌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떤 수준이냐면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전에 뭐 이 퍼센트 유지하다가 이렇게 위기가 왔었거든요.
음.
뭐 그 정도는 위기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가계저축률이 낮은 거 보면은 미국 사람들이 일하러 나오든지, 일하러 나오면 이제 실업률이 올라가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아니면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 그동안 정부가 준 돈, 그 다음에 벌어놓은 돈 지금 많이 쓰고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소비가 줄어들면서 예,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이다. 예, 그리고 부의 효과도 상당하거든요. 지금 주가 많이 떨어졌죠.
예.
미국 주택가격 보면은 유월을 정점으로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네.
근데 역의 부의 효과가 주가보다는 부동산 가격, 집값이 더 크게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그래서 자산가격마저 떨어지고 저축률은 낮아지고 이런 걸 보면은 아마 미국 소비가 줄어들면서 예, 미국 경제가 내년 상반기에 마이너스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지금은 금리보다는 이런 기업 실적이나 경기를 더 반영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직 역실적 장세 충격이 아직은 충분히 안 온 것 같고요.
아, 그러면 더 무서운 게 이제 금리로 두들겨 맞는 주식시장은 끝났지만 이제 기업 시장이 빠지면서 주식이 두들겨 맞는 게 이제 초입 단계다 말씀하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래서 제가 그동안 저 뭐 주가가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뭐 많이 떨어졌습니다. 저평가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도 말씀드린 게 아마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주식을 사시려면 올 사 분기 한 삼십 퍼센트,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내년 일 분기에 사십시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역실적 장세, 실물 충격을 한번 우려했는데요. 뭐 지금 서서히 나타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일평균 수출 금액 같은 거 보니까요. 뭐 십이월 달에는 제 예상보다 훨씬 더 지금 안 좋게 나오거든요. 십 일까지 보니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예요.
아, 예.
예, 제가 뭐 일평균 수출 가지고 우리 주가를 많이 전망하고 있습니다만은 제 모델에 나온 수치보다 이게 더 안 좋다는 거는 예, 그만큼 실물 경제가 상당히 지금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충격들이 지금 뭐 서서히 오고 있는 건데요. 더 심한 충격이 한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